회전 근개가 찢어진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부분이 이렇게 프론트 레이즈 할 때처럼 이렇게 힘을 주게 됐을 때 여기가 굉장히 아팠거든요. 근데 손을 외회전 시킨 다음에 밑에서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왼쪽으로 꺾거나 이렇게 들어 올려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생각보다 몸에 부담이 덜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타고 돌아다니면은 요크 스티어링 휠의 느낌이 나쁘지 않아. 역시 스티어링 휠은 원형인 건가? <laughs> 아, 근데 좋네요 진짜. 원형 스티어링 휠로 바꾸니까. 어쨌거나 기본적인 스티어링 휠이 요크보다는 훨씬 훨씬 편하네요. 훨씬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자, 한번 가봅시다. 지금 느끼신 분들은 굉장히 눈썰미가 있으신 편인 건데, 어떤 거냐면 제가 기어 조작을 하면서 앞으로 가지 않았죠. 모델 S가 굉장히 신박한 에이아이 중에 하나가 주변 사물을 인식을 해가지고 내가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를 인식을 해줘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갈 것 같다 그러면 안전벨트를 딱 꽂으면은 브레이크 한번 누르고 엑셀러레이터를 밟으면 그냥 앞으로 갑니다. 근데 앞에가 막혀있어, 뒤에가 뚫려있네, 그러면 브레이크를 딱 밟으면은 자동으로 후진을 합니다. 물론 하방이 다 뚫려 있는 경우에는 아마 제 생각에는 디폴트로 앞으로 가는 걸로 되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런 재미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원래대로라고 하면은 드래그로 앞으로 가고 드래그로 뒤로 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테슬라가 확실히 이런 재미있는 부분들을 계속 뭔가 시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시도를 하되 문제는 안정화가 좀 덜 된다는 게 그런 게 문제긴 하죠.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차량이 아닙니다. 모델 S입니다. 모델 S 플레드 제 차량이고요. 제 차량에 호작질을 하려고 가고 있는데, 사실 제가 이번에 모델 S 플레드는 굉장히 얌전하게 잘 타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모델 S 구십 디 같은 경우에는 참 이것저것 건들 게 많았거든요. 내부의 인테리어도 마음에 안 들었었고 시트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모델 S 플레드로 넘어오면서 진짜 기가 막히게 좋게 바뀌었고요. 품질도 올라갔고요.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딱 하나, 제가 지금 이 차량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이 스티어링 휠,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량은 요크 스티어링이라고 하는 일자로 굉장히 넓고 위아래가 없는 이런 스티어링 휠로 만들어져 있는 스티어링 휠이에요. 이게 좋을 때도 있습니다. 특히나 앞쪽에 이렇게 되게 시원한 시야감을 선사를 해주기 때문에 가뜩이나 테슬라의 모델 시리즈들이 앞쪽에 시야가 되게 좋거든요. 얘는 심지어 앞쪽에 계기판 디디디, Drive Digital Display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게 가끔은 이렇게 유턴을 할 때 왼쪽으로 꺾을 때 불편할 때가 있었어요. 저는 사실 이제 다 익숙해져 가지고 보통 이걸 갖다가 원형에 있는 스티어링 휠을 잡고 있으면 이렇게 잡고 있다가 유턴할 때 어떻게 합니까? 요렇게 돌리죠. 그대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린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놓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갈 때 밑에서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익숙해질 대로 익숙해졌는데 지금 짠짠. <laughs> 결국은 아, 저는 이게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뭔가를 구하려고 하면 구해줘. 그러니까 원형 스티어링 휠이 너무 궁금했어요. 요크 스티어링 휠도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었고, 그리고 또 익숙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안 좋다 좋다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지금 요크 스티어링 휠 자체가 뭐 그렇게 이제는 불편하다고 느껴지지는 않는데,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원형 스티어링 휠이 조금 더 편한가 봐요, 마음적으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와이프도 편하고 저도 한번 새로운 차량을 경험을 해보는 그런 느낌으로 원형 스티어링 휠을 여기다 딱 이렇게 교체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원형 스티어링 휠로 교체를 했을 때 기존의 요크 스티어링 휠과 얼마나 큰 차이점이 있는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얘는 심지어 그 테슬라 정품이에요. 여기 보면 모듈까지 다 들어있는 요거를요, 이베이에서 구하려면 백만 원이 넘어요. 백만 원이. 근데 저는 이걸 갖다가 딱 반값에 구입을 했습니다. 아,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이걸로 계속 진행을 할지 혹은 요크 스티어링 휠로 다시 교체를 할지 이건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구입을 했기 때문에 뭐 다시 되팔거나 그럴 생각은 없고, 이게 또 제가 테슬라에 관련해 가지고는 이것저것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노플라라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짠짠, 노플라. <laughs> 오늘 노플라 갑니다. 오늘 노플라 가서 테슬라 모델 S 플레드용 원형 스티어링 휠로 한번 교체를 해보려고 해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교체하고 난 다음에 요크 스티어링 휠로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이 상태 그대로 요걸로 딱 바꿔 낀 다음에 또 한번 원형이 나은지 요크 스티어링 휠이 나은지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일 리뷰입니다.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타고 돌아다니면은 요크 스티어링 휠의 느낌이 나쁘지 않아. 재밌어요, 되게. 그래서 저는 요즘 들어서 요크 스티어링 휠로 이렇게 운전하는 거 상당히 재미있고, 그리고 편할 때도 있어요, 심지어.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 어깨 쪽, 삼각근 쪽 안쪽에 있는 회전 근개가 찢어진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부분이 이렇게 프론트 레이즈 할 때처럼 이렇게 힘을 주게 됐을 때 여기가 굉장히 아팠거든요. 근데 손을 외회전 시킨 다음에 밑에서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왼쪽으로 꺾거나 이렇게 들어 올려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생각보다 몸에 부담이 덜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내회전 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꺾었을 때는 어깨에 부담이 됐는데, 외회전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꺾거나 여기도 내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꺾거나 할 때 편해. 심지어 편했어요. 그런데 요걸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다시 내회전한 상태에서 이렇게 힘을 줘야 되다 보니까 이거는 한번 제가 확실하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또 뭐 해부학까지 나와버리네. <laughs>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노플라 윤주서입니다.
<laughs> 아, 오늘 제가 부탁을 좀 하나 드리고 싶은데, 스티어링 휠 요크에서 라운드를 하나 사왔어.
네. 음. 네.
그래서 그거 좀 바꿔주실 수 있어요?
어, 그럼요.
이거 시간 좀 오래 걸리지 않아요?
아니, 아니.
얼마나 빡센 작업일까봐 나 좀 걱정했는데
순정에서 순정으로 가는 건 진짜 십 분 컷?
십 분?
노가리 까면서 분량 만들고 십 분 컷? <laughs>
제가 부탁을 좀 할 게 하나 더 있어요.
네.
진짜 미안한데 힘든 거 아는데 아, 나 충전 한 번만 좀 하면 안 돼?
음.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나 지난번에 하도 욕을 처먹어갖고 아, 이 새끼가 씨발 충전을 하고 있어.
아니,
슈퍼차저가 공짜인 새끼가 막 이래가지고.
보니까 좀 내가 십육 퍼센트네.
아, 그래서 좀 부탁 좀?
네, 알겠습니다.
존나 얼굴이 좋진 않구나.
빨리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막 깜빡깜빡 깜빡깜빡 지금 빠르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 잘.
오, 근데 카메라 새로 샀나봐요.
아, 이거 제가 요새 나 고프로 버린 지 꽤 됐잖아요. 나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어.
작년 라이브 때 <laughs> 이천이십삼 년 최악의 카메라는 뭐다?
난 고프로만 쓰고 있잖아요. 고프로 십이.
고프로 십이. 어, 당신이 쓰고 있는 거.
아, 네네네.
아, 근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 아, 이거 뭐 사람들이 자꾸 광고라 그러는데 인스타 삼백육십의 에이스 프로라고 나왔어요. 존나 좋아요, 진짜.
저도 하나 주세요.
어, 뭐라고?
<laughs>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육십만 원짜리야.
아, 아 그래요?
<laughs> 그거 받았다는 건 페이오 포켓.
<laughs> 아,
페이오 포켓 쓰리. 근데 아무튼 그거는 이제 잠깐 대여받은 거고, 이거는 내돈내산 제가 산 거.
아,
근데 이게 수음도 좋고 화질도 꽤 괜찮고, 근데 뭐 고프로로 계속 쓰시겠다면 아, 뭐 어쩔 수 없지 뭐.
네, 네.
사람이 뭐 구린 아이템을 계속 쓰다 보면 사람이 좀 구려지긴 해. 자, 오늘 작업할 거는 순정 대 순정이에요.
순정 대 순정. 아, 오늘 살짝 강의 느낌으로 가볼까요? 아니, 그냥 뭐 이거 간단한 거고, 이거 아마 요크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들 많던데 요크로 바꾸는 거.
디아이와이를 아, 라운드를 요크로 바꾸는, 아, 그럼 이런 거네.
음,
윤 대표님이 팔고 있는 뭐 모델 Y 뭐 요크나 모델 쓰리 요크 같은 것들도 실제로 디아이와이를 한다고?
음. 어, 하시는 분들 많아요.
괜히 근데 나는 그런 걱정이 약간 있는 거야. 앞쪽에 지금 만지고 있는 저거 에어백, 저거 전원 들어오면 터지는 거 봤죠?
네. 그쵸.
뒤지는 거잖아.
뻥 할 수 있죠.
맞아, 맞잖아.
어, 맞아, 맞죠, 저. <laughs> 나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봤는데 엄청 따갑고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아, 그래서, 아, 그래서 나는 스티어링 휠 쪽은 좀 무서웠는데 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맞아요.
해주실 수 있는 거 있으면.
오해가 좀 있더라고요. 에어백을 탈거를 할 때 여기서 요 전원 끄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전원 끄기 누르면은 이 전원이 아예 차단돼 가지고 에어백도 전원이 차단된다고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다이하는 영상들 많이 봤는데 그런 분들 많은데 전혀 이거랑 상관이 없다.
아, 그치. 저거는 그냥 내연기관으로 따졌을 때 그냥 에이씨씨 on 상태에서 약간 키 한 번 off한 거 한 번만 돌린 거잖아.
음. 음. 근데 원래 내연기관도 배터리를 탈거하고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에어백 시스템에 대기 전원 남아있을 수 있으니 capacitor 뭐 요딴 거에 삼십 분 뒤에 작업을 해라가 그 작업 매뉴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전원 끄기는 크게 상관이 없다. 이 전원 끄기 하느니 그냥 하는 게 마찬가지다. 네.
아, 아, 그런 게 있구나. 저는 애초에 뭐 디아이와이 할 생각은 안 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디아이와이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시고, 뭐 오해가 좀 있다고 하니까요.
꼭 꺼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던데 요 전원이 어.
그러니까 그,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좀 웃겨 보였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잘 아니 아니 그리고 웃겨 보이다는 아니고 아, 올바른 정보가 아닌데 이런 생각을 했다.
아, 요새 유튜버더니 굉장히 그 말을 순화해서 하네. <laughs> 그럼 요렇게 야부리를 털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예, 야부리 털면서. 그러면은 공구는
간단한 줄 알았는데 뭐가 많은데?
어, 요렇게 필요하다. 되게 간단하죠.
뭐가 간단해. 이게 집에 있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아, 그쵸 그쵸. 요 에어백을 해제해줘야 되는데 새 거를 보면은 여기 구멍이 있죠?
아, 음.
구멍으로 넣어보면은 여기 보이세요? 요렇게 요렇게 눌러주죠.
음.
눌러주면서 여기 쏙 하고 나와요.
아, 저게 에어백을 잡는 구조구나.
맞습니다. 에어백이 요게 클립에 탁 걸리는 구조여가지고 쏙 나와서 양쪽을 같이 쑤셔주면 된다. 보여드릴게요.
아, 요렇게 양쪽에서.
요렇게 쏙 그러면은 그래서 얘를 뺀다.
우와, 되게 가볍게. 어,
빼는데
뭐야, 이게 끝이야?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얘를 원래 매뉴얼대로 한다면은 하드 리셋, 그러니까 얘 완전 전원을 차단하고 삼십 분 뒤에 해야 되겠지만은 여튼 이게 뻥 해가지고 이게 어딜 때릴 수 있으니까는 혹시 모르니까
어, 오, 야, 이거 진짜 이건 죽는 거다.
여기에 막 이런 이런 데 막, 막 뻥 해가지고 맞으면은 <laughs> 아, 알았어요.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말이 씨가 돼. 무서워. 이런 거 싫어요, 저는.
<laughs> 전원선 빼고 커넥터 두 개 뺐죠. 그러면은 이거 풀르면 됩니다. 얘는 옛날 우리 레거시라고 하죠. 구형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핸들이 뺐다가 이렇게도 껴지고 이렇게도 껴지고 이렇게도 껴져요. 근데 얘는 요렇게만 껴집니다. 요 위치로만 껴져요. 모델 쓰리도 Y도 똑같아가지고.
그러면 예전에는 조금 끼어가지고 끼워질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네.
어, 그쵸.
이거 돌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 요크 스티어링 휠의 장점 아세요?
장점이라면 간지?
그것도 있죠.
네.
그리고 뭐 시야 확보 이런 것도 있는데 근육이 아픈 사람이에요.
어. <laughs> 어, 네.
제가 어깨 회전 근개가 찢어졌어요.
그래서 턱걸이 안 하잖아요 요새.
제가 턱걸이 안 하잖아요 요새.
어, 어, 어,
근데 턱걸이 안 한 지가 꽤 오래되니까 이제는 근육 자체가 약해져가지고 외회전을 한 상태에서는 근육 움직임이 괜찮은데 내회전을 한 상태에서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김계란입니다.
어. 어. 음. 갑자기 헬스 유튜버가 돼가지고 지금. <laughs> 네.
아니 아무튼 이거 갖다가 보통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여요?
네.
윤 대표님 여기서 돌릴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렇게 돌리면 손이 어떻게 돼 있어? 외회전이야 내회전이야?
안쪽으로 회전이니까 어, 네.
내회전이죠. 근데 요크 스티어링 휠은 밑에서부터 들어 올려야 돼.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되면 외회전이야.
어, 어, 어.
이렇게 되면 어깨가 덜 아파요.
<laughs> 어, 네.
아 진짜야 진짜야. 어깨 병신이라서 그래. 그래서 제가 요크 스티어링 휠에서 원형 스티어링 휠로 교체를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어.
아, 어. 어. 왜냐면 지금 이거 어깨가 덜 아프니까.
진짜 어깨가 안 아파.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빼.
<laughs> 다 뺐다. 흔들흔들 하면서 빼는데 팍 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는 이렇게 팔을 펴가지고 이렇게 살살살 까딱까딱 하면서 짠 하고 나왔죠.
어? 응? 응? 오, 야.
근데 여기서 아, 이거 락이 걸려주네. 이런 거 뺐을 때 오, 야, 뱅글뱅글 돌아가네. 이거 돌려보고 하면은 큰일 납니다. 안전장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핸들이 들어가야지만 돌아가게끔 있는데, 얘가 뭐냐면은 스티어링 휠의 각도를 알 수 있는 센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전원이 오는 거를 여기 감아놨거든요.
아.
배선을. 다 차들은 다 똑같이 있어요. 클락 스프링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어 뱅글뱅글 돌려보다 보면은 요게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건드리면 안 된다.
음. 음.
하여튼 쓱 뺐잖아요, 원형 핸들을. 내가 좀 이렇게 하고 싶어.
음.
뭔가 뭔가 좀 삐딱하게 껴보고 싶어.
음. 음. 음.
안 됩니다. 어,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홈이 잘잘잘잘 하다가 큰 거 하나 있죠.
있네. 홈이 있구나.
요 큰 홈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만 갑니다. 가운데 맞춰놓고 그대로 맞추고 짠 짠.
진짜 되게 쉽다.
어.
나 이건 공구 있으면 디아이와이 할 수 있겠다.
내가 하면 또 쉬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아, 그렇네, 그렇네.
네, 이거 쑤시는 거부터가 봐봐, 뭔가 내 이거 봤을 때부터 아마추어가 후볐네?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이거 조일 때도 이렇게 잡고, 저는 진짜 극단적으로 긴 힌지 핸들을 쓰잖아요.
네.
이 인 일 조로 하든 하다가 여기 쾅 하고 이런 데 찍을 수 있으니까 음, 조일 때나 때 조심해야 된다.
그렇네.
자, 여기 이제 갔죠.
이게 순식간이다. 어,
어, 예, 예, 꽂고, 그리고
저 벌써 불 들어왔어. 아, 나 존나 무서워 저거.
하양 하고 딸깍 끝.
뽕! 아, 어. 와, 뭐야 이거. 지금 우리가 이거 풀로 찍고 있는 게 십이 분 사십칠 초야.
네,
원테이크야. 여기서 제가 조금이라도 촬영 편집하면 어, 이거 오 분 컷인데?
그러게요. 분량 안 나왔네.
아니야, 내가 아까 야부리를 많이 털었어.
내회전 외회전 뭐 이런 거 했어요?
어, 근육 트랙도 좀 탈 거고.
아, 오.
아, 그리고 진짜 나는 트랙 타는데 요크 스티어링은 아닌 것 같아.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좀 위험할 수 있더라고요.
그게 놓칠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이버 트럭처럼
어, 뭐 이것도 그러면은 그 썬더볼트님하고 막 엄청 조직이 막 이런 거 하세요?
그런 거 안 해.
<laughs> 아, 아,
썸볼이랑 무슨 짓을 하려고. 안 돼, 안 돼. 저는 살고 싶습니다. 저는 걔처럼 그렇게 간이 없고 그러지 않아요.
맞아. 막 브레이크액이 넘쳐 흘렀던데.
너 최근 거 못 봤어.
어, 브레이크액이 넘쳐 흘러가지고 그 차를 또 제가 좀 아는 차여가지고 한 번씩 이제 오시거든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근황도 듣고 했는데 뭐 지금 잘 계신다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스티어링 휠 원형으로 바꿔봤잖아요.
<laughs> 네네네.
보니까 좀 어떻게 시야가 어때요? 윤 대표님 봤을 땐?
일단 시야가 제가 원형도 많이 타봤잖아요. 고객님들 중에 원형 선택도 있으셔가지고 했는데 저 원형 나쁘지 않더라고요. 원형이 뭔가 계기판의 시야를 가릴 것 같지만은 이거 딱 찍어보잖아요. 기가 막히게 딱 요 안에 계기판이 들어가 있어.
아유, 너무 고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원형 스티어링 휠, round steering wheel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 불편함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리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근데 막 했는데 내회전이야.
한 번 더 부탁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거 이거 이거?
네네네.
아, 이거 뭐 언제나.
요크 스티어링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음, 하다가 어, 나 이거 조금 한번 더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하면은 바꿔드릴 테니까 어, 언제든.
그때부터는 돈 받고 막 이러는 걸 수도 있겠죠.
아니요, 아니요. 뭐 순댓국이나 한 그릇 사주시면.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작업을 끝냈고요. 아, 윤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 노플라에서 새로운 아, 아 보기가 안 좋아?
아, 그, 아, 저기 걸어놨어. 저.
작업도 해주셨는데 홍보해드려야지. 그 노플라에서 새로 이렇게 면티를 맞췄는데 이번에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이거 작업하시는 분들한테 뭐
옛날에 하셨더라도 오시면은 저희가 다 소진대까지 다 드리려고 합니다.
오, 여기에 돈을 꽤나 쓰셨다고?
저도 이제 견적을 안 받고 사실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그냥 맨날 항상 일주일에 칠 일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걸로 하고, 그리고 받으시는 분도 좋아야지 하면서 신경 썼는데,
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마 거의 뭐 교복처럼 아마 노플라 티를 입고 돌아다니지 않을까.
노플라 방문해 주셨던 저희 구독자 고객님들은 유튜브 시작했잖아요. 유튜브 구독하신 분들 만 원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작업하셨던 고객님들은 제가 티셔츠 다 드리니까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커피 한 잔 드시면서 티셔츠 받아가세요.
다 역시 건물주라서 그런가.
아이, 그, 뭐 아니라고.
<laughs>
아이, 그, 그 이상한 얘기 좀. 아이, 그, 빨리 삐.
야, 이렇게 작업이 완료가 됐고, 와, 되게 느낌이 좀 신기하긴 하네요. 요크에서 원형으로 바뀌니까 뭔가 좀 특별함이 없어진 느낌이긴 해.
음, 맞아요, 맞아요. 요크가 다른 차는 없으니까 뭔가 흰색 인테리어 같이 테슬라만 있는.
렉서스 있잖아요. 렉서스에 요크 있거든?
아, 그래요?
거기다 steer by wire 방식으로.
어.
그래서 특별한 게 좀 없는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 이제 타보고 어, 여기에 대해서도 또 한번 제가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울트라 채널 말고. <laughs>
오, 세상에. 지금 <laughs> 돌리는 게 일반 차량 돌리는 거랑 똑같이 지금 돌리고 있으니까 되게 어색해요. 우와, 대박. 와씨, 역시 스티어링 휠은 원형인 건가? <laughs> 아, 근데 좋네요 진짜. 원형 스티어링 휠로 바꾸니까 스티어링 휠이 이게 제일 올라간 거고, 요크 스티어링 휠일 때는 몰랐는데 얘도 telescopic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telescopic의 깊이가 됩니다. 테슬라가 다른 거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인 채로 운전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그러니까 비엠더블유 그리고 테슬라 친구들이, 어, 근데 진짜 좋습니다. 아주 시트 포지션 잘 나오고요. 야, 좋은데? 일단요, 원형 스티어링 휠이라고 해가지고 디디디, Drive Digital Display, 이게 잘 안 보이느냐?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겁나 잘 보여요. 제가 운전 포지션을 굉장히 지금 맞춰놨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최대한으로 올리지 않았어요. 스티어링 휠을 최대한으로 올리면 이렇게 되는데 살짝 내려야 돼. 심지어 시트 포지션을 최대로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앞에 있는 디디디가 굉장히 잘 보인다. 그래서 일단 전혀 문제 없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아까 뭐 반농담식으로 내회전, 외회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진짜로 제가 어깨가 아파요. 그래서 운전을 할 때 바깥쪽에서 이렇게 올리는 느낌? 이렇게 올리는 느낌? 이게 사실 좋거든요. 얘도 외회전해서 올리는 건 맞네요. 여기서 이렇게 잡고 있을 때 이렇게 올릴 때는 내회전한 상태에서 어깨를 틀어야 되니까 어깨의 통증이 조금 더 심화된다. 요거는 그냥 저한테만 해당되는, 혹은 수학의 운동을 하다가 다친 사람들한테만 적용되는 내용이니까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아 주시고요. 어쨌거나 기본적인 스티어링 휠이 요크보다는 훨씬 훨씬 편하네요. 훨씬 좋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그리고 얘는 또 요것도 없잖아. 빵빵 하는 게 여기 없고 여기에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모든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약간의 D컷 되어 있는 원형 스티어링 휠이 상당히 좋다. 하지만 요크 스티어링 휠이 뭐 나쁘냐 별로냐 라고 얘기하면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열선 잘 나오는지, 그리고 깜빡이 잘 되는지 일단 확인 좀 해보고요. 깜빡이 잘 되고 앞에 반짝반짝 하는 거 잘 되고, 어, 스티어링 휠에서 모든 것들이 다 된다 보니까 스티어링 휠에 있는 모든 옵션들, 이런 버튼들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굉장히 골치 아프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 되고 오토파일럿도 잘 되고, 혹시 앞쪽에 어, 와이퍼도 잘 움직이고 음성인식, 스타필드 하남 가자, 내비게이션, 스타필드 하남. 얘는요 볼보나 폴스타보다도 못해. <laughs> 진짜. 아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스타필드 하남 가자 하면 그냥 가면 되잖아. 내비게이션 자동으로 열어서 그냥 가면 되잖아. 근데 굳이 내비게이션 들어가서 돋보기 버튼 눌러가지고 명령어를 넣는 거 대신에 음성인식을 통해서 얘기를 해야지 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쉽다라고 하는 부분. 지금 열선 켜놨는데 열선 잘 들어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순정 대 순정으로 라운드 휠 대 요크 스티어링 휠 뭐 이런 거 바꾸는 거는 굉장히 쉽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심지어 디아이와이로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을 아까 윤 대표님의 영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원형 스티어링 휠로 바꾸면서 또 한번 앞으로 또 모델 S 플레드를 잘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합니다. 얘는 어떤 드라이빙 질감과 트랙 주행도 한번 이제 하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모델 S 플레드로 트랙 주행을 할 때 원형이 좋은지 요크로 바꾼 다음에 또 얼마나 또 좋은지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